파키스탄과 인도 간 공중전이 전 세계를 충격에 빠뜨렸다. 프랑스제 라팔 전투기가 중국제 전투기에 격추되었다는 소식이 화제였다. 이 사건은 군사무기 시장에 큰 파장을 일으켰다. 특히 대한민국의 KF-21 보라매 전투기가 주목받기 시작했다. 라팔은 한때 4.5세대 전투기의 정점으로 평가받았다. 그러나 이번 격추로 인해 그 명성이 흔들렸다. 파키스탄 공군은 중국제 J-10C 전투기를 동원했다. 이 전투기는 PL-15 장거리 공대공 미사일을 장착해 위력을 과시했다. 인도 공군의 라팔은 공대지 임무에 치중했다. 공대공 전투에서의 준비 부족이 패배의 원인으로 분석되었다. 이 사건은 서방제 전투기의 우월성에 대한 기존 인식을 뒤바꿨다. 중국제 무기의 기술력이 재평가되기 시작했다. 한미연합전력은 강력한 방어체계를 유지한다. 그러나 한국 단독 전력으로는 장거리 미사일 확보가 시급하다. KF-21은 2026년 말부터 본격 납품될 예정이다. 이 전투기는 미티어 장거리 미사일을 기본 장착한다. 미티어 미사일은 사거리가 200km에 달한다. 이는 중국의 PL-15에 대응할 수 있는 강력한 무기다. 한국 공군은 현재 F-35A와 F-15K를 주력으로 운영한다. 그러나 장거리 공대공 미사일 보유량이 부족하다. 파키스탄 인도 공중전은 네 번째 대규모 충돌이었다. 1965년, 1971년, 2019년에 이어 이번이 네 번째다. 1965년 공중전에서 파키스탄은 미국제 F-86 세이버를 활용했다. 이 전투기는 인도 공군의 호커 헌터를 압도했다. 당시 F-86은 사이드와인더 미사일을 장착했다. 이는 초음속 전투기 시대 이전의 놀라운 성과였다. 1971년 공중전에서는 파키스탄이 프랑스제 미라지 3를 동원했다. 인도의 미그-21은 아톨 미사일로 반격했다. 파키스탄은 미라지 3로 인도의 캔버라 폭격기를 격추했다. 이 전투에서도 파키스탄이 우세를 점했다. 2019년 공중전에서는 파키스탄의 F-16이 인도의 미그-21을 격추했다. 인도 측은 F-16 격추 주장을 펼쳤으나 증거가 없었다. 이번 2025년 공중전에서 라팔의 패배는 충격적이었다. 인도 공군의 작전 소홀로 분석되지만 기술적 한계도 지적되었다. 라팔은 1986년 처음 개발이 시작되었다. 2000년대 초반 실용화 단계에 접어들었으나 완전 통합은 늦어졌다. 특히 공대지 능력은 2019년 이후 완성되었다. 그 후 제3국가들 사이에서 수출이 증가했다. 라팔은 프랑스의 탈레스사 레이더를 장착했다. 그러나 미국제 레이더에 비해 성능이 떨어진다는 평가다. 수출형 라팔은 프랑스 공군용 모델과 다르다. 다운그레이드된 레이더와 전자장비가 사용되었다는 의혹이 있다. 인도 공군은 라팔 108대를 면허 생산할 계획이었다. 그러나 이번 사건으로 계획 조정이 불가피해졌다.
중국제 J-10C는 능동주사식 배열 AESA 레이더를 장착했다. PL-15 미사일과의 통합으로 위협이 커졌다. 중국은 1960년대부터 서방 기술을 흡수했다. 2010년대 들어 독자적 기술 개발로 경쟁력을 높였다. 파키스탄은 PL-15E 수출형을 사용했다. 이 미사일은 사거리가 150km로 한국 공군의 AIM-120보다 우위다. 한국 공군의 AIM-120은 사거리 100에서 120km 수준이다. 공중전에서 불리한 위치에 놓일 가능성이 있다. KF-21은 이러한 갭을 메울 핵심 전력이다. 2026년 말부터 블록 1이 실전 배치될 예정이다. KF-21은 미티어 미사일을 통해 공중전 능력을 강화한다. 이는 동북아시아 안보 환경에 필수적이다. 중국 공군은 J-20 스텔스 전투기를 운용한다. PL-15와의 조합은 한국 공군의 큰 위협이다. 한미연합전력은 주일 미군의 지원을 받는다. 미사와 기지의 F-16 블록 52 주력이다. 2026년부터 주일 미군은 F-35A로 전력을 교체한다. 이는 중국 공군에 대한 견제력을 높인다. 미 해군은 요코스카 기지에 F-35C를 배치했다. 슈퍼호넷 블록 3도 PL-15 대응 미사일을 장착했다. 미국은 AIM-174B 미사일을 실전 배치했다. 이는 SM-6 함대공 미사일을 공대공용으로 개량한 것이다. 한국 공군은 독자적 대응 능력이 부족하다. KF-21과 미티어 미사일의 조기 확보가 시급하다. 현재 한국 공군의 미티어 미사일 보유량은 제한적이다. 실전 배치를 위해 수십 발 이상 확보가 필요하다. 파키스탄 인도 공중전은 중국제 무기의 잠재력을 드러냈다. 이는 동북아시아 안보에 경종을 울렸다. 한국은 KF-21 수출을 통해 글로벌 방산시장에서 입지를 다진다. 필리핀이 유력한 수출 대상국이다. 필리핀 공군은 FA-50 12대를 운용한다. 추가로 F-16V와 KF-21 블록 1 도입을 검토 중이다. 필리핀은 중국과 남중국해에서 대립한다. J-10C와 PL-15에 대응할 전투기가 필요하다. KF-21 블록 1은 미티어 미사일로 중국제 전투기를 견제한다. FA-50은 경공격기로 보완적 역할을 한다. 필리핀 공군의 전력은 동남아시아에서 가장 약하다. 약 50대 규모로 전력을 강화해야 한다. 인도네시아는 KF-21 공동 개발국이다. 그러나 라팔 48대 발주로 사업 방향이 불확실해졌다. 인도네시아는 구형 호크 200과 Su-30을 운용한다. 이들은 노후화로 대체가 시급하다. 라팔 도입은 호크 200 교체 목적이다. 그러나 KF-21 블록 1도 여전히 필요하다는 분석이다. 인도네시아는 F-16도 운용한다. KF-21은 F-16을 대체하는 중장기 계획의 핵심이다. 한국 정부는 인도네시아와 협상을 지속한다.
KF-21 사업의 파탄을 막기 위한 노력이 필요하다. 미국은 인도네시아의 F-15EX 수출을 제안했다. 이는 KF-21 수출의 변수로 작용한다. 동남아시아는 KF-21 수출의 주요 시장이다. 필리핀, 인도네시아, 태국 등이 잠재적 고객이다. 폴란드와 중동 국가는 블록 2부터 관심을 보인다. 블록 1은 동남아시아에 초점이 맞춰져 있다. KF-21은 4.5세대 전투기의 최신 기술을 집약한다. 이는 라팔보다 신기술이 적용된 플랫폼이다. 라팔의 격추는 4.5세대 전투기의 한계를 드러냈다. 5세대 전투기 전환의 필요성이 대두되었다. 인도 공군은 5세대 전투기 도입을 검토한다. 한국의 KF-21은 비용 효율적 대안으로 주목받는다. 캐나다는 F-35 도입을 재검토한다. KF-21의 성능과 가격 경쟁력이 매력적이라는 평가다. KF-21은 동북아시아 안보 환경에 최적화되었다. 중국과 러시아의 위협에 대응할 수 있다. 미티어 미사일은 유럽 MBDA사와 계약이 완료되었다. 초도 물량은 2026년부터 납품된다. 한국 공군은 2027년까지 KF-21 부대를 완편한다. 최소 120대 확보가 목표다. 중국제 무기의 기술적 진보는 놀라운 수준이다. 과거 저평가된 인식이 바뀌어야 한다. J-10C는 AESA 레이더와 PL-15로 완성도를 높였다. 이는 서방제 전투기에 필적한다. 한국은 KF-21 블록 2까지 차질 없이 개발해야 한다. 수출과 전력 강화를 동시에 달성한다. 파키스탄 인도 공중전은 글로벌 방산시장에 변화를 가져왔다. KF-21의 기회가 열렸다. 한국 방산은 필리핀과 협력을 강화한다. FA-50 추가 발주와 KF-21 도입 논의가 진행된다. 인도네시아는 KF-21 사업에서 이탈 가능성이 있다. 그러나 협상으로 관계를 유지해야 한다. KF-21은 동남아시아 시장에서 경쟁력을 갖춘다. 가격과 성능 면에서 F-16V를 능가한다. 미국은 F-35와 F-15EX로 시장을 선점하려 한다. 한국은 틈새 시장을 공략해야 한다. KF-21은 2040년까지 한국 공군의 주력이다. F-16과 F-4를 대체하는 핵심 전투기다. 라팔의 격추는 프랑스 방산의 위기를 드러냈다. 한국은 이를 기회로 삼아야 한다. 중국제 무기의 위협은 동북아시아에 직접적이다. 한국은 독자적 대응 능력을 강화한다. KF-21의 수출 성공은 한국 방산의 도약을 의미한다. 글로벌 시장에서의 입지가 커진다. 필리핀 공군은 KF-21 도입으로 중국을 견제한다. 이는 남중국해 안보에 기여한다. 인도네시아는 라팔과 KF-21을 병행 검토한다. 두 전투기는 상호 보완적 역할을 한다.
KF-21은 최신 AESA 레이더를 장착한다. 이는 공대공과 공대지 임무를 모두 수행한다. 미티어 미사일은 비싸지만 필수적이다. 예산 확보를 통해 보유량을 늘려야 한다. 한국 공군은 2026년까지 전력 공백을 메운다. KF-21의 조기 배치가 관건이다. 파키스탄 인도 공중전은 5세대 전투기의 중요성을 부각시켰다. KF-21은 그 전환점에 있다. 캐나다는 KF-21의 비용 효율성을 높이 평가한다. F-35 대비 경제적 대안으로 주목받는다. 한국은 KF-21 수출로 동남아시아 시장을 선점한다. 이는 방산 수출의 새로운 이정표다. 중국제 J-20과 PL-15는 동북아시아 안보를 위협한다. KF-21은 이에 맞서는 핵심 전력이다. 한미연합은 주일 미군의 F-35 배치로 강화된다. 한국은 독자적 전력을 병행해야 한다. KF-21 블록 1은 2026년 말부터 실전 배치된다. 블록 2는 2030년대 초반 목표다. 한국 방산은 동남아시아 외 중동과 유럽 시장도 노린다. 폴란드와 사우디가 잠재 고객이다. 라팔의 격추는 서방 무기의 한계를 드러냈다. KF-21은 새로운 대안으로 떠오른다. 한국은 미티어 미사일 확보를 서둘러야 한다. 이는 공중전에서의 우위를 보장한다. 필리핀은 FA-50과 KF-21로 전력을 강화한다. 이는 중국의 해상 위협에 대응한다. 인도네시아는 KF-21 사업의 복귀 가능성이 있다. 협상으로 상호 이익을 도모해야 한다.